내외방송 날씨입니다. 십일 호 태풍 힌남노 영향으로 고온다습한 수증기가 유입되며 제주도와 남해안, 동해안에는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. 제주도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지며 시간당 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예상 강수량은 제주는 최대 삼백오십 밀리미터 이상, 남해안에는 최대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입니다. 그 밖에 남부 내륙과 수도권은 칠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. 태풍이 머무는 위치는 남쪽으로 치우치며 경로 변동성이 커졌습니다. 대한해협을 거쳐 동해안으로 통과해 나갈 텐데요. 힌남노는 다음 주 화요일 새벽 제주 동쪽 해상을 지나 아침쯤 경남 남해안에 상륙합니다. 사라나 매미보다도 더 강한 상태로 상륙할 가능성이 있어 큰 피해가 우려됩니다. 상륙 시 최대 풍속은 초속 사십사 미터로 강한 돌풍이 몰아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강풍 반경이 사백 킬로미터에 달해 전국이 태풍의 영향권에 들 것으로 보입니다. 태풍의 영향으로 다음 주 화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많은 비가 내릴 예정입니다. 힌남노는 역대급으로 가장 강력한 태풍으로 전망됩니다. 피해 없도록 각별한 주의와 대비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.